성공하는 시민혁명을 <coughs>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성공하는 시민혁명을 만듭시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회민주당 대표 한창민입니다. 윤석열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시민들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지켜내는 새 역사를 썼습니다. 서울의 봄, 5.18, 6월 항쟁의 역사를 온몸으로 받아하는 시민들이 친위 쿠데타와 내란 시도를 막아냈습니다. 시민들이 막아주었기 때문에 국회도 기민하게 민주적인 제도와 절차를 작동시킬 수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거부한 탄핵소추안도 결국 시민들의 힘으로 통과되었습니다. 세대와 성별의 구분 없이 우리 시민들이 손을 잡았습니다. 특히 우리 청년 학생들이 대한민국의 위대한 시민혁명의 전통을 그들의 방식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제 우리 정치는 더없이 무거운 과제를 받아안았습니다. 우리는 8년 만에 다시금 대통령을 탄핵시켰습니다. 세계사에 전례 없는 일에 대해 우리 정치는 엄중하게 되물어야 합니다. 윤석열이라는 광기 괴물은 어떻게 만들어졌습니까? 언제든지 윤석열 같은 극우가 다시 발호할 수 있는 우리 정치 체제의 문제입니다. 극단적이고 증오적인 정치가 힘을 갖게 되는 권력 구조 때문입니다. 윤석열이 탄핵소추된 이 순간에도 우리 국민들이 여전히 긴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이 개혁과 변화의 적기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진정한 정치의 시간입니다. 큰 두 가지 변화가 꼭 이루어야 될 우리의 과제입니다. 첫째, 정치개혁을 통해 다시는 반국가적 극우 세력이 정권을 잡을 수 없는 나라로 만들어내야 합니다. 상식적인 보수와 더 과감한 개혁 세력이 경쟁할 수 있는 정치로 나아가야 합니다.
대통령이 국민에 대한 책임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국정 운영의 안정성을 보장하되 국민에 의해 수시로 평가받는 4년 연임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국민 통합과 다수의 지지를 받는 대통령제를 위해 결선 투표제도 고민하고 도입을 실천해야 합니다. 입법부 또한 신뢰와 책임을 높일 수 있는 정치개혁이 절실합니다. 소수 기득권 싸움이 아니라 모든 국민을 위한 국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양당의 책임성에 더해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연합정치의 다당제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빠르게 변하는 세상에 맞는 유능하고 혁신적인 정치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둘째, 경제개혁을 통해 국민들의 삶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근본적인 불평등을 해소해야 합니다. 불평등 해소는 무너지는 민생을 살리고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켜낸 청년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이루어야 하는 우리의 제1과제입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키기 전부터 우리 국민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직면한 거대한 위기의 실체는 바로 자본과 소득의 불평등입니다. 저출생, 지역소멸, 일자리의 절벽 등도 대한민국의 사회경제적 불평등에 기인한 것입니다. 부자들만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과감한 경제개혁이 필요합니다. 부자 감세를 비롯하여 과감한 조세혁명으로 윤석열이 망가뜨린 사회 경제적 퇴행을 되돌리고 모두를 위한 복지국가를 앞당겨내야 합니다. 돈과 땅으로 신분이 세습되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인정하고 과감하게 혁파합시다. 저와 사회민주당은 너무나도 절실하고 시급한 경제개혁과 정치개혁을 위해 모든 정치권에 제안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초당적 국정안정협의체에 적극 동의합니다. 이 협의체에서 지금 광장에서 분출하는 국민들의 개혁에 대한 에너지까지 담아냅시다. 최고의 국정안정은 민심을 온전히 반영하는 정치이기 때문입니다. 초당적 협력으로 윤석열 사태를 빠르게 마무리하고 다시 이뤄낸 시민혁명에 맞는 개혁의 내용을 채워갑시다.
시민혁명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낡은 87년 체제를 바꿔야 합니다. 국민이 원하는 혁명적 시기에 개헌을 하지 않는 나라는 없습니다. 정치인을 위한 개헌이 아니라 온전히 국민을 위한 개헌, 새로운 시대에 맞는 시민헌법을 만들어냅시다. 윤석열 탄핵 이후를 고민하는 모든 동료 정치인에게 진심으로 호소합니다. 진보는 더 이상 국민들에게 실망 주지 않도록 스스로를 성찰하고, 보수는 원칙과 상식을 지키는 정치 세력으로 거듭납시다. 국민을 위해 소통하고 머리를 맞대는 혁신의 정치로 함께 나아갑시다. 전 세계의 역사를 보면 하나의 정치 세력만으로 이룩한 복지국가는 없었습니다. 국민을 위해 헌신하고 국민의 절박한 요구에 부응하는 유능한 정치의 개혁 연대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함께 정치를 열어가는 정치인 여러분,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삶과 행복을 위해 지금 우리 정치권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거침없이 제안해 나갑시다. 저희 사회민주당은 노무현과 노회찬 두 분의 정치를 잇겠다고 시작한 정당입니다. 새로운 청년 세대의 진보정당이 되겠다고 시작한 사회민주당입니다. 저희는 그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위대한 시민혁명의 에너지를 우리가 이어가겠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세상을 바꾸는 사회민주당이 되겠습니다. 제가 제안한, 사회민주당이 제안한 정치개혁과 경제개혁, 우리 모두 함께 이뤄냅시다. 그럴 때 새로운 대한민국이 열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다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성공하는 시민혁명을 만듭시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회민주당 대표 한창민입니다. 윤석열 탄핵소추안이 가결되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시민들은 우리의 민주주의를 다시 한번 지켜내는 새 역사를 쓰셨습니다. 서울의 봄, 5.18, 6월 항쟁의 역사를 온몸으로 받아하는 시민들이 친위 쿠데타와 내란 시도를 막아냈습니다. 시민들이 막아주었기 때문에 국회도 기민하게 민주적인 제도와 절차를 작동시킬 수 있었습니다. 국민의힘이 당론으로 거부한 탄핵소추안도 결국 시민들의 힘으로 통과시켰습니다. 세대와 성별의 구분 없이 우리 시민들이 손을 맞잡았습니다. 특히 우리 청년 학생들의 시민들이 대한민국의 위대한 시민혁명의 전통을 그들의 방식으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이제 우리 정치는 더없이 무거운 과제를 떠안았습니다. 우리는 8년 만에 다시금 대통령을 탄핵소추시켰습니다. 전 세계사에 유례가 없는 우리의 정치는 이 일에 대해서 엄중하게 성찰해야 합니다. 도대체 윤석열이라는 정치적 괴물은 어떻게 탄생했습니까? 언제든지 윤석열 같은 극우가 다시 발호할 수 있는 우리 정치 체제의 문제입니다. 극단적이고 증오적인 정치가 힘을 갖게 되는 권력구조 때문입니다. 윤석열이 탄핵소추된 이 순간에도 우리 국민들이 여전히 긴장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지금이 개혁과 변화의 적기입니다. 지금이야말로 진정한 정치의 시간입니다. 이 큰 두 가지 변화가 우리가 해내야 될 일입니다. 첫째, 정치개혁을 통해 다시는 반국가적 극우 세력의 정권을 잡을 수 없는 나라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합니다. 상식적 보수와 더 과감한 개혁 세력이 경쟁할 수 있는 그런 정치로 나아가야 합니다. 대통령의 국민에 대한 책임성을 강화해야 합니다. 국정 운영의 안정성을 보장하되 국민에 의해 수시로 평가받는 4년 연임제를 도입해야 합니다. 국민 통합과 다수의 지지를 받는 대통령제를 만들기 위해 결선 투표제도 도입을 고민해야 합니다. 입법부 또한 신뢰와 책임을 높일 수 있는 정치개혁이 절실합니다. 소수 기득권 싸움이 아니라 모든 국민을 위한 국회를 만들어내야 합니다. 양당의 책임성에 더해서 다양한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내는 다당제 연합정치가 시작되어야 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 맞는 유능하고 혁신적인 정치가 지금 우리가 이루어야 될 중요한 과제입니다. 둘째, 경제개혁을 통해 국민들의 삶을 전체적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근본적인 불평등을 해소해야 합니다. 불평등 해소는 무너지는 민생을 살리고 우리의 민주주의를 지켜낸 청년 학생들의 미래를 위해 반드시 이루어야 할 우리의 제1과제입니다. 윤석열을 탄핵시키기 이전부터 우리 국민 모두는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직면한 거대한 위기의 실체는 바로 자본과 소득의 불평등입니다. 저출생, 지역소멸, 일자리 절벽은 대한민국의 사회경제적 불평등에 기인한 것입니다. 부자들만 살기 좋은 대한민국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과감한 경제개혁이 우리의 절실한 과제인 이유입니다. 부자 감세를 비롯하여 윤석열이 망가뜨린 사회경제적 퇴행을 되돌리고 과감한 조세 혁명 등으로 모두를 위한 복지국가를 앞당겨야 합니다. 돈과 땅으로 신분이 세습되는 대한민국의 현실을 인정하고 과감하게 혁파해야 합니다.
저와 사회민주당은 너무나도 절실하고 시급한 정치개혁과 경제개혁을 위해 모든 정치권에 제안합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대표가 제안한 초당적 국정안정협의체를 적극 동의합니다. 이 협의체에서 지금 광장에서 분출하는 모든 국민들의 개혁에 대한 에너지를 담아냅시다. 최고의 국정안정은 민심을 온전히 반영하는 정치이기 때문입니다. 초당적 협력으로 윤석열 사태를 빠르게 마무리하고 다시 이뤄낸 시민혁명에 맞는 개혁의 내용을 채워갑시다. 시민혁명을 완성하기 위해서는 낡은 87년 체제를 바꿔내야 합니다. 국민이 원하는 혁명적 시기에 개헌을 하지 않은 나라는 한 나라도 없습니다. 국민을 위한 개헌이 아니라 온전히 국민을 위한 개헌, 정치인을 위한 개헌이 아니라 온전히 국민을 위한 개헌, 새로운 시대에 맞는 신인 헌법을 만들어냅시다. 윤석열 탄핵 이후를 고민하는 모든 정치인께 진심으로 다시 한번 호소드립니다. 진보는 더 이상 국민에게 실망을 주지 않도록 스스로를 성찰하고, 보수는 원칙과 상식을 지키는 정치 세력으로 거듭납시다. 시민을 위해 소통하고 머리를 맞대는 혁신의 정치로 함께 나아갑시다. 전 세계의 역사를 보면 하나의 정치 세력만으로 온전히 이룩한 복지국가는 없습니다. 국민들의 헌신과 절박한 요구에 부응하는 유능한 정치개혁의 연대를 함께 만듭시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국민들의 소중한 삶과 행복을 위해 지금 우리 정치권이 반드시 해결해야 할 과제들을 거침없이 제안해 나가겠습니다. 노무현과 노회찬 두 분의 정치를 잇겠다고 시작한 사회민주당입니다. 새로운 청년 세대의 진보정당이 되겠다고 시작한 사회민주당입니다. 저희는 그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위대한 시민혁명의 에너지를 반드시 이어가겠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하는 그 열망으로 세상을 바꾸는 사회민주당이 되겠습니다. 국민들도 이 열망을 잊지 않고 함께해 주십시오. 우리가 함께 해냅시다. 고맙습니다.